응? 맨투맨 뒤에 떴구나. 요즘 애들은 뭘 좋아하려나? 선배랑 약속인데 아직까지도 안 오고 있네. 십 분은 지난 것 같은데. 음, 어떤 친구려나?
안녕하세요, 오빠.
어, 예쁘네.
오빠 왜 말이 없으세요?
어, 아, 아니야. 바빴구나. 좀 늦은 것 같은데.
아, 저 친구들이랑 수다 떨다가 조금 늦었어요.
그럴 수 있지. 어떻게 일단 갈까?
네, 좋아요.
아, 근데 오늘 날씨 되게 좋다. 아, 무슨 말이라도 꺼내야 되는데.
너 어디 가? 여기 지나가는 길인지 인사드려요. 저 고등학교 친구예요.
타이밍이 좀
어? 언니 어디 가? 나 밥 먹으러. 인사 제 동아리 선배예요.
뭐지? 배우들인가?
안녕하세요.
뭔가 계획된 듯이 계속 나오네.
율수 되게 인싸구나.
저 좀 그런 편이에요.
이제는 대화를 좀 해볼까?
율수야, 너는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?
저 한번 맞춰보세요.
어허, 이걸 맞춰보라 하네.
이엔에프피?
어? 어떻게 알았지?
그냥 딱 봐도 그래 보여.
음.
아, 혹시 하프해? 어느 팀 들어갔어?
아, 저 연출팀 들어갔어요.
민주팀 무전기 쓰고 멋있겠다. 나는 학교 처음 들어왔을 때 아카이브 팀이었는데.
음, 아카이브랑 되게 잘 어울려요.
<laughs> 내가 카메라랑 잘 어울리긴 하지.
응. 저 이제 분조카 가요.
분, 뭐, 조카?
알지, 알지.
분 조카?
저 완전 빠삭하거든요.
무슨 말이야?
그래, 가자.
분 조카가 분위기 좋은 카페구나? 요즘 애들은 별거에 다 줄이네.
요새 밥은 맛있게 먹었어?
네, 맛있었어요.
근데 그래도 우리 과 들어왔는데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배우면 좋기는 한데 할 줄 알아?
음, 아, 저 하고 싶어서 글컴 수강 신청하려고 했는데 못하고 실패했어요.
미안한데 혹시 글컴이 무슨 수업이야?
몰라요?
응.
그래픽 커뮤니케이션이요.
아. 근데 뭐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는 공모전 하다 보면은 많이 배울 수 있고 하니까. 지금 공모전 나가는 거 있어?
네, 저 부국강에서 포토샵 쓰고 있어요.
아, 부산국제광고제. 그거 진짜 피곤하긴 할 텐데.
네, 잠도 못 자고 피곤해요.
근데 내가 너 나이 때는 두 시간만 자도 팔팔하게 술 먹고 놀았던 것 같은데 요즘 애들은 그게 안 되나?
아,
아, 혹시 학과 생활하면서 궁금했던 건 없어?
아, 혹시 커뮤 들으, 아, 커뮤니케이션 입문 들으신 적 있으세요?
들었었지.
아, 진짜요? 선배 혹시 족보 있으세요?
뭐야, 아까는 오빠라더니 지금은 또
공부하기가 어려워서.
아휴, 무슨 족보야.
선배야?
그냥 공부하면 되지. 힘든 게 뭐 있다고. 수업 열심히 듣고 하면 되잖아.
아, 몇 점 받으셨는데요?
그런 건 물어보는 거 아니다.
그럼 알아서 혼자 할게요.
그래.
요새 과팅을 해봤어?
저요? 음, 한 여덟 번 정도?
뭐? 남자애들은 어땠는데?
근데 다 제 이상형이 없었어요.
이상형이 어떻게 돼?
저 키 크고 배울 점 많고 얼굴은 약간 그레이 닮은 사람?
어, 그래. 내가 그레이 닮은 건 또 어떻게 알고?
네, 저 그레이 좋아해요.
아, 오늘 고생 많았고 또 카톡해. 조심히 들어가.
네, 안녕히 가세요.
복학하자마자 벌써? 하, 나란 놈 진짜.